손대지 마세요. 손대지 마시고 어머니. 예. 코마라 이게 또 좋잖아. <laughs> 자, 들고 떠요. 경품 추천뿐만 아니라 특산품까지 다 드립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산삼주를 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산양삼을 넣어주시게요? 국도? 분들 일찌감치 포기하시고 딴 거 드세요. 자, 송이 <laughs> 경매 저기 천천히 가셔서 국도 좀 맛보시고 그러세요. 빨리 와요. 맛봐요, 맛봐요. 자, 깜짝 세일이 있습니다. 깜짝 세일. 경매가 아니고 상자로 A.
500g이네.
예예, 500g.